이거 하니까 좋다야, 여기.
엄마 큰데.
어?
커.
그러니까.
나 이제 처음인데 그냥.
자기 처음이야?
여기까지 들어본 적 없지 내가. 항일은 어디야? 항일은.
산이는 좀 더 가야 되는 것 같은데.
이쪽 방향 아니잖아. 만나게 하겠구나.
야, 엄마 진짜 빠르다.
엄마 빨리 간다니까, 엄마.
여기까지만 가.
어?
여기까지만 가.
절로 가야지.
우리 거기로 가.
힘들면 여기 좀 앉아, 엄마.
여기 안 그래.
여기 무서워.
아니, 안 무서워, 여기.
무섭대.
가운데 앉아.
가운데 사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.
가운데 사람들 다니는데.
저 간다.
아니, 그걸 뒤로 가고 앉아있어, 뒤로 가고는.
그래, 거기.
어, 뒤라고 앉으면, 어.
뒤로 가고, 그걸 뒤로 가고.
아니, 아니, 근데.
됐어.
무서워하시다고 했어가.
아유, 그냥 이동식 벤치까지 갖고 그냥.
응. <laughs>
와, 끝까지 한번 갔다 와야지.
돌아가서 돌아가면 되네. 돌아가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.
막혔어?
저 끝에 이렇게 돌아.
끝이래. 그렇게 돌아?
돌다가 다시, 어.
다시 와야 돼?
연결돼 있다고?
연결이 아니라 그 찻길이지.
아.
그럼 얼마 안 되잖아, 여기가.
그럼 그렇게 가는 게 낫겠네.
어, 돌았다.
이쪽으로 다시 돌아오느니 그렇게 가서 찾길, 어차피 찾길 엄마 걸을 잘 걸으니.
어.
형부 가발 새로 하신 거예요? 응? 이거 새로 하신 거예요?
두 개야, 두 개.
아, 이게 훨씬 낫네.
이게 나중 건가? 새 건가 모르겠네. 아, 먼저 건가? <clears throat> 몰라, 그냥. <clears throat> 나중 게 그냥 푹 빠졌어.
어, 하다 보니까 여기가 허옇더라.
너무
정수리가.
아, 그래
어.
싸우를 해가지고.
빠지는구나.
어, 빠져.
한 150만 원짜리 200만 원짜리 밀란을 좀 해야 되는데. 거기 그
싸구려서 그렇지 뭐. 아니요, 그냥 가셔도 돼요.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이보는 비싸요. 하이보 같은 거. 비싸요. 하이보. 어디인가? 아니, 광고하는 건 비싸, 광고하는 거.
근데 그것도 엄청 지금 엄청 자연스러워요. 지금 완전 진짜 모르겠어요.
어, 자연스러워, 지금 거. 응.
내가 좀 내가 이 심적인 게 좀 고통스러워서 얘는 그 백모지, 백모.
아니, 얼마나 자연스러운가요?
백모에다가 노란머리. 그 노란머리하고서 저기.